충남 어느 마을에 와 있는데요. 아주 좋은 명당주택을 발견해서 오늘 날씨도 좋고 또 사전투표도 하고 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. 그런데 동네 주민을 만났는데 이 아름다운 명당 혈채에 있는 집도 두세 달 전에 팔렸다고 그러네요. 참 그 이 명당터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금방 팔리네요. 명당 아닌 곳은 안 팔리고 오랫동안 있는데 명당 주택은, 주택은 시골 주택은 금방 팔려요. 참 좋은데 아늑하게 감싸져 있어요. 안산도 좋고 집터를 좌청룡이 내청룡이 또 감고 외청룡으로 빠져나가고 저 우백호 산 좀 보세요. 동글동글, 동글동글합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산이. 이게 주산이 되겠네요. 아, 이 터가 양에너지가 듬뿍 나오는 명당자리입니다. 그리고 집도 조그만하지만은 아주 단단해 보여요. 그리고 옆에 행랑채도 아주 예쁩니다. 아, 어느 분이, 어느 분이 사셨는지 진짜 축하드려야 되겠네요. 너무 예쁘네요. 이거 저 예쁘게 딱 고치면 그야말로 생기지체에서 평생 사셔도 되겠네요. 이 자리. 이 좋은 걸로 이 좋은 터 잘 구경하고 갑니다. 아, 아름답습니다.